방랑하는 것과 길을 잃은 건 다르죠.
마법 천자문 시작됐다. 해석 좀요. 번역해 돌려주실 분.
신하들이 반란을 일으킬 겁니다.
얘는 일본인이야? 이거 히라가나 아니야? 눈앞에 있는 거? 아니 근데 보면 친구가 있어요.
아무리 거친 돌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못 알아볼 것 같지만 친구들이 좀 많아. 여기 2명, 여기 3명. 그러니까 이제 5명 중에 3명일 가능성이 존재했던 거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빛이 다른 사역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페이크만 줄걸. 잡을만 했다 그래도. <laughs> 아 일부러 낚았더니 바로 오네 이 사람. 아 이거 못 참지.
배우는 게 좀 어렵네요.
토스가 일부러 살짝 꼬리 쳤더니 바로 그냥 호타닥 눈 돌아갔네.
한 번에 못 맞추면 또 던지면 되지!
뭐야 방금 뭐 하나 지나갔는데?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큰일 날 뻔. 아, 킬 맛있게 먹을게요.
산산조각을 내!
제발 한 대만. 나이스.
고생하지 않으면
오, 뚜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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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어때?
강물이 풀어갈 수 없는 바위가 바로 저라고요.
뚜루룩 뚜루룩 뚜루룩. 어허, 우리 아지르 친구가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잡아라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아니 선생님 이거는 좀. 요놈들 봐라. 노플.
이 길에선 떠날 거리가 없어요.
드르륵.
드르륵? 아, 너무 맛있어요 탈리아. 이거예요.
파괴했습니다.
아, 탈리아 맛있다. 존나 맛있다 그냥.
화산의 조약도 사랑과 무한의 잠재력이 깃들었어요.
이거는 그냥 대놓고 힘싸움 해줘야겠다.
적을 처치. 적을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에 있기 마련이죠.
아! 뭐야, 서렌이었어? 아, 궁 쓸까 말까 각 보고 있었는데. 깨비. 아, 근데 탈리아 오랜만에 맛있겠다.
솔랭의 제왕 에디.
에디 선생님이야? 솔랭의 제왕.
딱 보니 애완견이고 네 주인이 찾던데 그 머리는 장식품인가? 딱 보니 애완견이군. 네 주인이 찾던데 그 머리는 장식품인가?
마스팔 야미.
딱 보니 애완견이군. 네 주인이 찾던데 너도 갇혀봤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떤 건지 잘 알 텐데. 단결하라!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보다
할만하지 않나? 와, 서로 눈치싸움 좆된다.
양떼에게나 필요한 법.
야, 이거 WC 스마트키. 라인을 정글이 다 쳐먹어. 이런 싸가지 없는. 야, 애디식 운영 떴다. 에이, 모르겠다. 뭐 어떻게 되겠지. 이거 누군데? 아, 자크야? 맛없다.
아이러니하지 않나?
이게 애디식 운영? 정신 나가요.
거미의 맛.
베리요? 처형. 빼기엔 너무 늦어가지고. 나쁘지 않은데? 예, 좀 정신 나가긴 한다. bottom 입장에는 그냥 뭔가 싶을 거야, 이거. 플래시가 돌았네. 하나요? 좋은 것 같은데요? 처형? 아니, 미드라인을 다 쳐먹네. 어이씨, 이거 그냥 죽는 게 나았겠다, 내 보기에. 와, 이렇게 미드 해놓고 또 bottom 가는 거야? 와. 얘 노플이긴 해?
<laughs> 진짜 개 같겠다. 볼리베어라 가지고 다이브도 좋아가지고 그냥 사려야지 약간 이러면은 그냥 들이박아도 되니까. 아니 그 켄치가 굳이 올라올 필요 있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골 노플 노플. 아이고, 우리 아웃을 왔나? 용이 되지 못한 자. 와, 근데 진짜 개 같겠다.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와중에 또 bottom 가가지고 풀었어. 와우! 뭐야? 다크도 top 안 먹고 미드 왔네. 와, 이 사람도 따라다닌다. 정신 나갔다, 이 사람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나 자크도 이 사람 제정신 아니다? 지금 내가 보기에. 다음 턴에 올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 들어가는 거 맞아? 켄치가 이게 오, 개맛있네. 그것도 부서지나? 예? <laughs> 뭐야, 이 메가리 없는 거는. 아니, 살다가 뭐 이런 것도 처음 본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멘탈 나갔네 이거.
아, 딜리셔스. 레드 평타, 레드 평타. 위로풀. Q Q Q Q Q.
창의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와, 너무 말도 안 되게 싸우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좀만 기다려주지. 아, 아쉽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나? 오! 어, 먹냐? 와, 먹었다.
응.
아, 까비. 뭐야? 아, 저러면 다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우디를 말도 안 되는 억까 뭐야, 이거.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에 있기 마련이죠.
잡고, 얘도 잡았고,
더블 킬.
내 여정은
잡았다. 아, 야, 근데 이게 오로라, 아, 오로라 타워 어그로가 안 막았네. 그랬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궁 쓰는 거 예측했죠, 이미. 에고님. 어? 궁 쓰는 게 너무 뻔해. 어, 나 바로 터졌다. 근데 이기지 않을까? 나한테 좀 많이 쓰긴 했는데? 안 되나? 유나라, 유나라, 보여줘, 보여줘! 찹찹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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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 탈출? <laughs> 아씨. 아, 이거. 야, 근데 내가 E는 깔고 주고 써야 되는데. 그냥 바로 터졌네.
말 그대로 땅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딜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노? 너 알리스타 뭐 했어? 그냥 너도 근데 W 안 박았잖아. 저거 우디라한테. 똑같아, 내 눈엔.
가족만 볼 수 있다니.
도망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산산조각을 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아름다운
할만하지 않을까? 얘 하나인데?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되긴 했네. 비에고 1순위, 그 다음에 트타 2순위, 그냥 딱 다 3명만 보면 될 듯? 어차피 다른 애들 딜이 안 나와서. 아, 이거 콤보가 자꾸 뭔가 씹히는 느낌 나.
경치가 예뻐 보이기 시작하면 슬슬 눈물이 보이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을 위해선 다양한 시야가 필요하지. 어디로 보내드릴까?
무한 슬로우야.
처치했습니다.
어때요?
이러면 치자 우리가.
한 번에 못 맞으면 떨어지면 되지!
오케이, 여기까지. 뭐야, 토스 됐었네. 아, 까비. 이게 안 보였어? 아, 나 체력이. 야, 이 누구 딜이야 이거 도대체. 너무 아파. 근데 이건 던졌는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와, 게임 힘들다. 진짜 힘들다. 왜 이렇게 한타가 힘들까?
세상이 변하지 않는 선택은 없죠.
뭐지? 이 이유를 모르겠네. 야무지게 치긴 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무리.
유나라 죽을 것 같은데? 와, 씨. 아! 잠깐만, 정신 나가! 아, 갈려지. <laughs> 야, 이것들아, 너는 뭐하냐. 개콘이 망한 이유를 알겠다, 이거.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빛보다 좋은 곳은 없죠.
뭐냐?
되돌아가면 배운 게 없어.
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잠깐, 너무 세다.
발밑을 잘 살폈어야지.
야, 빨리 죽여! 야, 뚫어줘, 뚫어줘, 알리야. 아, 우리 트타 친구 노림수가 뻔해요. 오, 와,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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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싸움. 하루 종일 싸우네, 이거 게임. 라인 관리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
물러서라고 했을 텐데!
아, 뺏길 것 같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랑하는 것과 길을 잃은 것 다르죠.
아, 근데 이거 우디르가 존나 짜증나, 그냥. 아, 이 새끼 진짜. 지랄 났다, 그냥. 아주 그냥. 나이스.
저는 아이들이 따뜻한 위로의 말을 보냈어요.
잘 찍었다. 좀 죽으십시오. 힘듭니다, 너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움직이는 게 최선이에요.
잡았고. 자, 가보자. 이거 백도로 이길라드네. 와, 이 게임이 너무 힘들다.